수현아, 아, 아빠. 왜 이렇게 잘 끄네, 수현이? 안 깨진 거? 하나만 주세요. 아, 하나만, 하나만. 하나만 줘. 아빠 하나만, 하나만. 여기 나머지 넣고, 아, 하나. 아빠 하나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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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음, 맛있다. 아, 또? 아. 수현아, 맛있어? 맛있어? 응? 배고파서 그래? 아빠 큰 거 하나 주세요. 큰 거. 큰 거 하나 주세요. 음. 아빠 큰 거 하나 주세요, 수현아. 응? 큰 거 하나만 주세요. 큰 거 하나 주세요. 큰 거. 어, 이거 어떻게 그렇게 잘 끄네? 안 깨뜨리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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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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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머지 수현이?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, 왜 이렇게 예쁘냐, 오늘 수현이. 응? 수현이 왜 이렇게 예쁘냐? 이제 다 먹었어, 이제?